부천역 도보 2분 거리의 초역세권 부천신축오피스텔 잔여 세대 가격을 인하하여 분양 중입니다. 담보대출만으로 실입주금 2천만 원으로 내 집 마련의 꿈을 실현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 이사비 지원, 입주 청소, 취득세 지원까지 제공되어 초기 부담을 최소화했습니다. 부천역 도보 2분 거리로 완벽한 교통 환경과 생활 인프라를 자랑하며 넓고 고급스러운 내부 인테리어로 가족 모두를 만족시킬 주거 공간입니다. 가격을 인하한 세대는 몇 세대 남지 않았습니다. 지금 바로 문의하세요. 안녕하세요. 네이버 지식인 신 공인중개사, 부동산 자산관리사 정원주택의 이주창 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경기도 부천시 원미구 심곡동에 위치한 한개동 15층 20세대의 주거용 오피스텔입니다. 부천역까지 도보 단 2분 거리로 지하철 1호선을 이용해 서울 및 수도권 어디든 빠르고 편리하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또한 도보 2분 거리의 버스 정류장도 대중교통 접근성을 더욱 높여줍니다. 이외에도 대형마트, 영화관, 대학병원, 그리고 재래시장까지 생활 인프라가 탄탄하며 원미초등학교와 소명여자 중고등학교가 인접하여 학령기에 있는 자녀분을 둔 고객님께도 추천하는 매물입니다. 현재 이벤트 진행 중으로 계약자 전원에게 이사비와 입주 청소를 무상 지원합니다. 구독자분이 계약 시 특별 혜택도 드리니 구독 후 무료 투어 신청하세요. 신축 분양 시 고객님께 어떠한 수수료도 청구하지 않습니다. 믿을 수 있는 사람, 믿을 수 있는 공인중개사와 계약하셔야 안전한 입주가 가능합니다. 소개해드리는 매물은 방 3개, 화장실 2개, 거실, 주방, 베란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현관문은 디지털 도어락으로 보안성을 강화했으며 내부에는 키 큰 수납장이 설치되어 있어 신발뿐 아니라 다양한 물품도 깔끔하게 보관 가능합니다. 3연동 슬라이딩 중문은 단열 효과와 방음 효과를 동시에 제공합니다. 거실은 넓고 쾌적한 직사각형 구조로 LED 간접 조명과 우물천장 설계로 더욱 세련됩니다. 바닥은 강마루로 고급스럽고 관리가 편리하며 아트 월은 대형 고급 타일로 시공되어 내구성이 뛰어납니다. 천장형 시스템 에어컨이 기본 옵션으로 포함되어 냉난방 효율도 우수합니다. 주방은 최신 비스포크 냉장고와 김치 냉장고를 기본으로 제공하고 상판은 천연 대리석으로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 3구 인덕션과 대형 싱크볼, 아일랜드 식탁까지 제공되어 요리 공간이 넉넉합니다. 안방은 킹사이즈 침대를 배치해도 여유로운 공간, 전용 부부 욕실이 포함되어 편리합니다. 중간방은 침대와 책상을 배치하기에도 충분하며 발코니 공간은 세탁기와 건조기를 설치하거나 수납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방화문 안쪽으로 에어컨 실외기와 보일러실을 설치하여 소음과 열기 걱정도 덜 수 있습니다. 작은 방은 자녀방, 서재 혹은 드레스룸 등으로 활용 가능하며 넓은 창문이 있어 환기가 잘 됩니다. 공용 욕실은 넓은 젠다이가 설치되어 있어 욕실 용품을 정리하기 좋고 미끄럼 방지 타일로 안전까지 고려했습니다. 샤워 부스도 기본 포함입니다. 전 세대의 빌트인 수납 공간이 많아 깔끔하고 효율적인 생활이 가능합니다. 최신형 엘리베이터와 방범용 CCTV를 갖추고 있으며 100% 주차가 가능합니다. 주거용 오피스텔 등기로 대출 조건이 유리하며 일반 주택에 비해 대출 한도가 더 넉넉하게 나와 적은 입주금으로 내 집 마련이 가능합니다. 담보대출만으로 2천만 원으로 입주가 가능하며 추가 신용대출도 가능하니 걱정하지 마시고 연락주세요. 무료 투어 신청하세요. 구경만 하셔도 됩니다. 계약하지 않아도 어떠한 비용도 청구하지 않으니 부담 없이 문의하세요. 주말, 공휴일에도 정상 근무합니다. 지금 바로 연락주세요. 010-3911-7275입니다.